안녕하세요. 방수하는 친구들입니다. 오늘은 서초동에 있는 22평 옥상 스틸 단열 방수 시공을 하려고 지금 도착하였습니다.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재료를 이렇게 옥상 위까지 공구 포함해서 다 올렸습니다. 그리고 10T 정도 되는 열반사 단열재인데, 이곳 현장은 단열 효과를 높여줘야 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스틸 패널을 설치하기 전에 단열재를 설치하였습니다. 이렇게 단열재 10mm, 또 20mm 짜리 단열재 들어가 있는 방수 패널을 위에다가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. 지금은 일단은 패널을 다 설치한 상태는 아니고 원장을 일단 먼저 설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재단할 부분은 재단을 할 거고, 그리고 이쪽 난간 쪽 보시면은 지금 회색으로 페인트가 발라져 있는데, 요거는 이제 갈아낼 겁니다. 갈아내서 콘크리트 면이 나오도록 갈아낸 다음에 그곳에다가 프라이머를 바르고 두껍게 이제 실리콘 작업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